안녕하세요. 어, 자, 오늘도 구룡대륙의 중신멸길인 곤륜 보스가 나타났다는 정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늘 그렇듯이 사신공자와 홍랑이가 준비를 하고 있지요. 홍랑이와 사신공자 출격 준비 완료. 자, 사신공자 출발. <clears throat> 어, 어, 조사가 저기 있군요. 바로 조폐신공 장면 광풍 하륜창 스타트. 홍랑이 출격. 바로 해풍 오연무 스타트. 바로 출격 몬스터 대기. 공자는 마찰하고 홍랑이는 전면 공격. 자, 사신공자가 자, 다 들어갑니다. 마찰 오공 자, 아, 아 그리고 이거 어, 파티를 안 했군요. 그죠? 그러면 파티를 하고 파티 버프를 받아야 하고 복신 고 칠 번 동기버프. 동기버프는 사랑이죠. 아, 참, 이 옛날에는 요거 아이콘들이, 이런 아이콘들이 옮겨졌었는데, 이렇게 클릭하면 옮겨졌었는데 요즘은 안 옮겨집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아이콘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는 방법은요, 해상도를 낮추시면 됩니다. 천이십사에 칠백육십팔로 오면 좁아지는 대신에 이 스킬창이 정중앙에 옵니다. 해상도가 커질수록 이 가쪽으로 넓어지다 보니까 스킬창이 좌측으로, 우측으로 빠지고, 아시죠? 또 스킬창이 우측으로 빠진다. 커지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좁아지면 중앙으로 모이고 커지면 구석으로 빠져나간다. 음. 어, 옛날처럼 이렇게 찍어서 옮기고 잠그고 하는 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어느 날 사라졌더군요. 자, 원지주 달 아차공 공격. 자, 이번에는 복싱 공격. 공격. 곤륜보스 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laughs> 음. 잊혀진 야영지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잊혀진 야영지에서 로비로 요렇게 돌아오시면 된다. 아시죠? 잊혀진 야영지에서 요로 가서 우측으로 돌아서 요렇게 오면 된다. 보손단과 상관없습니다.
음, 알고 있는데 제 말을 듣지 않으시는 터로 그만큼인데 제가 그걸 묻진 않겠죠. 음, 다른 거에 가입되어 있군요. 어허, 자, 아, 영, 백구 번으로. 자, <laughs> 기존 파티인데 동중이었는데 들어왔군요. 자, 잡아볼까요? 중앙은 우리 중앙이 잡고, 공룡기도 잡고, 오늘은 각해 파티입니다. <laughs> 헤매고 계시다는 대로 여행지에서 윗길로, 요새 우측길로 여행은 된다죠. 어, 지금 태무칸이 전화가 왔군요. 아이, 반가워요. 여보세요. 말씀을 하세요. 어, 이제 들려요.
잘 안 들리는 거로. 아, 지금은 들려? 어허. 기본적으로 카톡, 아, 지금 이거, 아, 제가 핸드폰으로 봐서 그렇구나, 내가. 다시, 다시 해야 되는 거로. 다시 끄고 다시 할게, 내가. 보이스톡으로 다시 전화해야 하는 거로. 뭐야, 왜 안 떠? 보이스톡. 잘 들리십니까?
들려요. 잘 들립니다.
잘 들리면 된 거로.
어, 아직 안 오셨군요.
응?
그, 오봉 킬러.
아니, 야영지에서 바로 위로 오다가 우측길이라고 했는데,
그, 지도를 좀 넓게 펼치시고 보면 그런데.
이렇게 설명해도 다 한 건데, 이게 설명이면 방법이. <laughs> 계속 골륜 미궁 쪽으로 가 계시네.
저기 뺑 도시는데? 아직 익숙지 않으신 거로.
오실 때쯤에는 마무리 되겠지만, 뭐 그것도 실력이고 운이니까. 미니맵을 안 보시는 건 아니겠지. 내 영상에서 다시 설명해 놨으니까 이해되겠지.
그런 거로.
그 오봉킬러님 나중에 영상 보시면 요 잊혀진 야영지 여기서 위로 올라오다가 요 요 요 옆으로 우측 길 있죠. 여기로 들어오고 요렇게 돌면 산출권입니다. 여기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조선당과 상관없어요. 야영지에서 위로 올라오다가 바로 우측 여기로 꺾어서 이렇게 돌아서 오면 됩니다. 뭐 이 영상에서 내가 미니맵 찍어가면서 설명해놔서 아시겠지. 이번에 찾아오시는 것 같은데, 어, 찾아오셨네. 됐네.
<laughs> 멸길이니 꽁꽁 숨어 있, <clears throat> 숨어 있어가지고.
음, 자, 보스전, 중보스전.
자, 보스전. 저는 나차로공.
음, 어, 나차로공이야?
예, 저는 나차로공.
그럼 난 록신. 중랑이는 인면지주. 오봉킬러님은 알았어. <laughs>
<laughs> 어?
어, 그래도 공룡 십일성인데, 요.
어, 십일성이시네. 저 정도면 뭐,
음, 이 정도면 뭐, 여유롭지, 만빵이지. 우린 강하다. 여기는 만류귀종회 회 모임 전투인 거로. 지존이 혼자 열심히 돌다가 파티가 돌고 있다가 뒤늦게 동행 파타라고 들어오는 거로.
저는 아까 <clears throat> 그, 그대요.
응.
저하고 그대요 둘이서 그냥 공본하고 저는 영혼석 찾고 있었거든요.
또 영혼석 사냥하고 있었던 거로.
거기에 전회 본 그 개인 그냥 좀 친해졌던 분 있어가지고 얘기하다가 넘어왔.
음, 음, 잘한 거로. 아, 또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하고, 어, 벌써 다 잡았네. 뭘 잡았길래. 아, 뭘 잡았는데 벌써 잡은 거야? 빨리 잡으시는데?
어?
오 번 킬러님도 빨리 잡으시네. 뭘 잡았는데 저래 빨리 잡으셨지? 음, 뭐냐 이거?
어,
오, 빠른데. 이 오 번 킬러님도 장비가 빵빵하신 것 같은데.
아닌데요?
음,
한영 구미요.
천년구미요? 아, 구미호 안 치고 있었구나. 왠지
예.
같이 치고 있어서 그렇구만. 자, 구미호 잡으러 가는 거로. 자, 마무리 천년구미호. 오호, 사인방이라 좋군요. 음, 암령이 입으셨네. 오호. 그래도 네 명이 모였으니까 뭔가 또 특별한 아이템이 떨어질 거로.
그렇게 믿고.
그렇게 믿어. 어, <laughs> 어, 음, 자, 흉신별기는 가고, 고고.
우린 강하다. 뭐, 네 명이 쳐도 오래 잡아야 되는 건 사실인 거로. 아, 중간에 합류하셔서 그렇구나.
오봉킬러님, 어우, 금방 뭐, 이제 저보다 먼저 생사견 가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직 십일 성이잖아.
그러니까, 아니, 업을 혹시 몰라요. 또 먼저 달지.
안 돼, 안 돼. 그렇게 못해. 이거는 <clears throat> 십일 성까지는 어떻게 해도 십이 성까지 잘해도 생산까지는 엄청난 시간이거든. 뭐 경험치 부족 사먹지 않는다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잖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부적 안 먹고 육십일 점 사칠이거든요.
음.
사십 퍼센트도 안 남은 거로.
그러니까 해보면 알지만 <clears throat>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거라. 자, 마지막 다섯 줄. 어, 야, 그래도 비가 내려서 오늘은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
저는 어제 형님한테 그 사, 사진 보내드렸던 게, 그, 우리가 요즘에 이, 그, 그, 회사 사정도 있고, 그때 그 폐자재, 그,
어, 사진, 사진이 왔었나? 아, 폐자재, 어.
예, 그 현장을 안 나가고, 그, 창고 정리하는 건데,
음,
아, 요즘에 현장 일이 많이 없어요. 뭐,
음,
그래도 버티는 거로.
음, 버텨야 되는 거로. 꼿꼿하게 버티면 다 해결되는 거로. 자, 보스도 버티다가 뒤졌지만.
<laughs>
<laughs> 지조는 버티다 보면 살아남을 거야.
다 살아남은 거로. 어떤 사람은 아 이때다 싶어서 일주일 월차 쓰는 사람도 있고.
음. 자, final round. 뭐가 나올지 기대하시라. 개방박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두둥, 딱. 어? 지존 템칸. 이런.
뭐 나왔어요? 어, 저,
여, 맹 다섯 종류 나왔네.
어, 저,
없네. 맹 다섯 개네.
별거 없죠. 네.
별거 없네. 음. 다섯 개 끝. 백룡이라도 나왔어야지. 에헤, 아쉽네.
하, 아무것도 없는 거로.
기본 다섯 종류 끝.
자, 자세 잡고 어느 쪽을 보는 거야? 이쪽을 보는 거로. 어, 전면을 바라보는 센스. 우린 강하다.
다들 화, 다들 화려하신데 저만 어떻게 이게 거지 복장을 해요? 원래 형님 그거 아시죠? 원래 은둔 고수는 이런 스타일을 추구한다는 거.
<clears throat> 음. 이게 지금 저 오봉킬러님이 사호를 입력하고 싶으신데
네.
이게 레벨이 돼야 돼. 제자가 돼가지고 퀘스트 한번 받고 그러고 스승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 그래야 사호를 받을 수가 있어.
예, 제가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렙을 넘어서 이백이십 레벨 넘어서 보면 제작회 못 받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새로 키우시든지 지금은 그냥 <laughs> 못 받는다고 보면 되는 거지.
아까 그런 거로. 그래서 안 그래도 겨울이도 때가 그 지나버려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는 거로.
음, 음, 음. 자, 이번 보스는 지존 테무칸이 중간에 따와 스르륵 다 먹고 갔다는 사악한 잔악무도한 지존인, 지존인 거로. 근데 뭐 어쩔 거? 강한 건 죄가 아니잖아. <laughs>
강한 거는 저는 요즘에 형님 그 보스 안 하잖아요.
음, 기본 다섯 종류였다는 거. 자, 우리 오봉님이 막 새로 받은 거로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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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호를 못 받으니까 답답하신 모양인데, 음, 방법은 어쩔 수 없습니다.
뭐 게임 규칙이니 어쩔 수 없는 거로.
음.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아, 지존도 한마디.
어, 이렇게 목소리 들어가는 영상은 제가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그 요즘에 제가 공사담화한 관계로 접도 좀 뜸하고 많이 시간을 안 하는데, 어, 이렇게 다시 우리 사신공자 형님하고, 어, 찍게 돼서 기쁘고, 또 영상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게임도 즐기시지만 이 이제 더운 날씨에 건강 잃지 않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뵙기를 바랍니다.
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뵙기를 바랍니다. 뭐, 뵙기 싫어도 영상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laughs>
어, 그거는 아주 간단한 방법인 거로.
자, 그럼 우리 오늘은 만류귀종의 사인방 모입이었습니다. I'll be back!
I'll be back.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laughs> 전투는 계속된다.